작업반도 구성하는 등 채비를 갖췄습니다. 여기에 이르면 다음 주 여한구 본부장을 비롯한 협상 실무진이 함께 미국을 찾아 이 무역대표부를 만날 것으로 보입니다.
조만간 아, 미측과 아, 통상장관급 어, 셔틀 협상 및 아, 기술 협의를 어, 수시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따라서 향후 수주 동안 아주 긴박하게 협상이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는 삼십 일에는 한미 관세조치 협의 관련 공청회도 개최됩니다. 정부 측에서 한미 관세조치 협의와 관련해 경제적 타당성 등을 검토한 결과를 발표하는데 최종안까지는 아니어도 한미 협상 내용의 윤곽이 어느 정도 드러날 것으로 보여 관심이 집중될 전망입니다. 와이티엔 황희경입니다.
이번엔 국회로 가보겠습니다. 여야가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의 인사청문회를 오는 이십사 일과 이십오 일 이틀 동안 열기로 합의했습니다.
겨우 청문회 일정을 정했지만 여야는 서로를 향해 국정 발목 잡기다, 국민 눈높이에 못 미치는 인사라며 공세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김철희 기자입니다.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를 두고 신경전을 이어가던 여야가 하루 사이 두 차례 마주 앉은 끝에 인사청문회 일정에 합의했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과 수요일 이틀에 걸쳐 청문회를 진행한다는 계획으로 사흘 검증을 주장해온 국민의힘이 김 후보자의 개인정보 동의와 자료 제출 협조를 전제로 한 발 물러섰습니다. 다만 참고인과 증인 목록은 확정하지 않았는데 야당은 김 후보자 스폰서라는 의심을 받는 강모 씨와 김 후보자의 전처를 청문회에 부른다는 방침입니다.
회의 전에 최종 확정해서 실시계획서, 실시계획서 채택할 때 같이 증인 참고인도 채택할 계획입니다.
어렵사리 청문회 일정이 잡혔지만 국민의힘은 앞으로 매일 기자회견을 통해 김 후보자의 의혹을 밝히는 국민청문회를 열겠다며 압박을 이어갔습니다. 이어 김 후보자에게 불법 정치자금 제공자와의 금전 거래 의혹 등 십 대 결격 사유가 있다며 거취 결단을 촉구했습니다.
총리 후보자는 스스로 거취를 정하는 게 맞을 것입니다.
최대 쟁점으로 떠오른 채무 문제에 대해선 특권의식이란 비판도 터져나왔습니다. 신용불량 상태였던 김 후보자가 지인들로부터 거액을 빌릴 수 있었던 건 유력 정치인이기 때문이라며 총리가 되면 갚아야 할 빚이 되지 않겠느냐는 겁니다. 반면 여당은 각종 논란이 확인되지 않은 의혹이라며 국정 안정에나 협조하라고 맞고를 맞습니다.
의혹 주기에만 골몰하는 것은 아닌지, 인사 검증이 아니라 이재명 정부의 발목 잡기에만 모든 초점이 모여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많은 걱정이 됩니다.
여야가 여전히 증인 관련 사안에는 합의하지 못한 데다 각종 의혹을 두고 견해차도 큰 만큼 실제 청문회가 열리기까지 넘어야 할 산이 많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와이티엔 김철입니다.
김민석 총리 후보자는 금전 거래와 관련한 야권의 의혹 제기에 대해 추징금과 세금 압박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채무라고 거듭 반박했습니다. 김 후보자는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을 통해 정치적인 미래도 없던 자신에게 오직 인간의 연민으로 천만 원씩 빌려준 분들에게 아직도 눈물나게 절실히 고맙다며 이같이 주장했습니다. 신용불량 상태에 있던 상황에서 추징금과 세금 같은 압박을 해결하기 위해 같은 날짜에 같은 조건으로 동시에 천만 원씩 채무를 일으킨 것이라며 채용, 차용증 형식이 똑같은 것은 지극히 당연하다고도 설명했습니다. 김 후보자는 주 수입원이던 세비보다 지출이 많고 지난 오 년 동안 교회에 낸 헌금이 이억 원에 달한다는 야당 의원들의, 의원들의 지적에 대해선 지금까지 살아오고 버텨온 것은 신과 국민의 은혜로 생각해 헌금한 것으로 비난받을 이유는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특히 다 발가벗겨진 것 같다는 고통을 호소하는 아내의 눈 실핏줄이 터지고 아이들의 교육을 전담해주면서 다른 삶을 사는 애들 엄마까지 청문회에 부르겠다는 냉우팡 암에선 산 사내로서 무기력하고 부끄럽다고 심정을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또 아들의 홍콩대 연구인턴, 연구인턴 특혜 의혹에 대해선 관련 교수가 이미 공개적으로 아버지가 정치인이라는 사실을 몰랐다고 언론에 답장까지 했는데 왜 문제를 제기했던 언론들은 입을 닫고 있느냐며 불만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어제 더불어민주당 김병기 원내대표와 국민의힘 송언석 원내대표가 취임 뒤에 처음으로 회동했습니다.
두 원내대표는 큰 틀에서 여야가 협치해야 한다는 데는 공감대를 이뤘지만 원구성이나 법안 처리 등 정국 현안에는 온도차를 보이면서 미묘한 신경전도 이어졌습니다. 임성재 기자의 보도입니다.
집권 여당의 원내사령탑에 오른 김병기 민주당 원내대표가 취임 이후 처음으로 제일 야당 국민의힘을 찾았습니다.
인품이 훌륭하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합리적인 리더십으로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을 잘 이끌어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태우면 안 된다고 하신 말씀, 지금 정치에 반드시 새겨야 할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 또한 어, 겸손하게 하겠습니다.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 두 원내대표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만남을 정례화하자고 뜻을 모았습니다. 하지만 당면한 국회 상임위원장 배분 문제와 쟁점 법안 처리를 놓곤 평행선을 달렸습니다. 송언석 원내대표는 국회 관례상 국회의장과 법제사법위원장 자리는 서로 다른 당이 맡았다며 법사위원장 자리를 야당에 줄 것을 요구했지만
법사위원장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전향적으로 어, 검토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좀 부탁을 드립니다.
김 원내대표는 즉답을 피하고 여당과 야당의 협력은 필수라는 원론적인 답변을 내놨습니다.
협력과 협치는 필수입니다. 싸움보다는 해법, 말보다는 실천, 그리고 국회가 존재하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여야의 첨예한 기싸움이 예상되는 대목인데 이 같은 시각차는 다른 상견례 성격의 회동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김용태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민주당이 추진하는 상법 개정안에 우려를 표시하는 동시에 형사소송법 개정안 등을 방탄입법이라고 규정하자 김병기 원내대표가 언중유골의 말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대통령실과 야당 지도부와의 만남에서도 다소 불편한 기류가 감지되기도 했습니다. 송언석 원내대표가 강훈식 비서실장에게 김민석 총리 후보자가 국민 눈높이에 미치지 못하는 면이 있다며 송곳 검증을 예고한 겁니다. 이에 강 비서실장은 제일 과제는 대한민국을 살려내는 거라며 지금은 싸울 때가 아니라고 응수했습니다. 여야 모두 상견례 성격을 겸한 자리에서 일단은 최대한 수위 조절에 나섰다는 분석인데 정국 현안에 대한 본격적인 협상이 진행되면 치열한 주도권 다툼이 펼쳐질 거란 전망이 나옵니다. 와이티엔 임성재입니다. 이런 가운데.